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재마입니다. 오늘은 내 배우자는 어떤 배우자를 만나게 될 것인가를 내 사주에서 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런 조건들을, 오늘 말씀드리는 조건들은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옛날 고서에 나오는 책하고 여러 자료들을 제가 조합해서 보여드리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사주를 두고 한번 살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성, 그 여명이라고 하죠. 여자의 운명을 볼 때 예전에는 이제 사회적인 간섭 때문에 제약이 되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과 전혀 다른 환경에서 살아왔던 것도 사실이고요. 여자는 남자와 다르게 신약이어야 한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신약하면 좋고 신왕하면 하천하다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요즘은 근데 그거는 아주 옛날 말이고, 요즘은 생극제화에서 말하는 중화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중화가 가장 우선이 돼야 된다. 다만 좀 틀린 것은 여명은 관을 남편으로 보고 배우자로 보지만 내 용신을 볼 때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관이 아닌 내 용신을 내 남편으로 보기도 한다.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도 한번 유념해서 생각해 보시고, 자, 일단은 결혼 시기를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간단히 보자면은, 결혼을 언제 하냐 하면, 용신운일 때, 내 사주에서 내 용신운이 들어올 때 결혼을 한다거나, 관살의 세운에 들어올 때, 관운이 들어올 때 한다든지, 일지가 삼합이거나 일지가 육합이 될 때, 또는 천합이 될 때, 이런 것들을 큰 틀에서 봤을 때는 결혼 시기가 있을 수 있다. 결혼 운으로 볼 수 있죠. 또한 관살이 또 천간에 많이 떠 있다든지 일지에 있을 때는 초년운이 관살로 갈 때, 예를 들어서 대운이 초년운이 관살로 갈 때는 조금은 일찍 결혼하는 사주가 된다. 조혼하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떤 남성과 결혼할 것인가 몇 가지만 제가 추려냈습니다. 책에 나오는 내용들을 본인의 사주 한번 맞춰보시고요. 자, 일단 보면 이 무오일주 또 병자일주는 배우자가 미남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떤 의미에서 그런 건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뭐 관을 깔고 있고, 뭐 양인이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다 합해봐도 어떤 이유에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무월주나 병자일주 여성분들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시고, 배우자가 미남이다. 또 내가 일지, 연월 일시를 봤을 때 일지가 이렇게 있으면 <clears throat> 이게 배우자 국이죠. 여기가 일지가 정관일 때 내 사주에서, 또는 일지가 내 용신일 때, 이럴 때는 배우자가 미남이다, 인물이 좋다 이렇게 보고요. 만약에 이게 인수일 때는 현명한 배우자를 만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편관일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편관일 때는 성질, 성격이 좀 까칠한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보편적인 그런 통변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맞춰보시고, 또 하나는 일지와 용신이 정관일 때, 아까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뭐 병자나, 아까 말씀드린 무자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뭐 또 뭐 경오나 뭐 여러 가지 있죠. 정관을 깔고 있는 거는 등등. 이렇게 만약에 일주가 그렇다고 한다면은 미남의 배우자를 만날 확률이 높고, 또 정관을 깔고 있다고 한다면은 인정이 후한, 인덕이 높은 그런 배우자를 만나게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신약한 사주가 일지가 비견이었다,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것들 말고 일지가 비견이었다고 하면 우리는 간여지동이라고 해서 안 좋다고 얘기는 하는데, 여러 가지를 따져봐야 되지만 간여지동 제외하고 일지가 비견일 때 신약한 사주가, 그러면 내 배우자 남편이 재능이 많은 남편을 만납니다. 그 말은 다재다능하다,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는 남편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또 하나는 용신이 건록을 두고 있으면 배우자의 신체가 건강하고 부귀하다. 신체가 건강하다. 이런 사람인데, 예를 들어서 뭐 무토일간이라면 신유가 있다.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러면 배우 용신이, 무토가 신유가 용신일 때, 만약에 화가 많거나 토가 많은 사주면 신유가 용신이 될 수 있죠. 꼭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화토가 많은 무토 같으면 신유가 식상이기 때문에 용신이 될 수 있죠. 그렇게 됐을 때는 건록지에 앉아 있는 용신이 되는 거잖아요. 용신이 건록을 두고 있다.
그럼 건록지의 용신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돼버리면 배우자의 신체가 건강하다. 또 그 배우자가 부귀한 배우자가 된다. 재물도 많고 귀하고 이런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또 일지가 충이나 파가 되면 예를 들면 임자가 있다면은 뭐 병오 이렇게 있다든지 이렇게 되면 충파가 되죠. 이게 그렇게 돼버리면 문제가 되고, 또 양인이 많으면 뭐 여기서 양인이 뭐 이렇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시는 따져봐야 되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양인이 많다 아니고 양인이 많거나 일지가 충이나 파로 깨지거나 한다면은 내 배우자를 맞는 배우자들은 신체가 약하고 또 지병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런 것들은 그 실제 통변에서 많이 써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해 보시면 좋습니다. 일지가 또 하나는 뭐냐면 고신과숙이 있거나 화개가 있으면 배우자의 성향이 고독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고신과숙은 어떻게 되죠? 고신과숙은 일지에 고신과숙이 있으려면 연지로 봐야 되죠. 고신과숙은 일지나 연지로 같이 보는데 삼합에서 만약에 뭐 경인이다, 예를 들어서 경인년이다 이렇게 되면 인목 삼합에서 인묘진으로 가니까요. 뒤에 오는 글자는 과부살, 고신이죠. 고신. 앞에 오는 거는 과숙살. 과숙살은 여명한테 해당되고 뒤에 오는 글자는 남자한테 해당합니다. 호래비살이라고 하죠. 그래서 만약에 경인이 이렇게 있다면은 축일에 태어났다. 이러면 내가 여명에서는 과숙에 걸리는 거예요. 과숙살에. 이해 가시나요? 과숙살에 걸려 있을 때는 아무래도 배우자나 또 화개가 있거나 하면 배우자가 고독하고 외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같이 살아도 같이 사는 사람이 아닌 거죠. 떨어져 산다든지 또 외로운 사람 만난다. 이렇게 보는 거고, 또 하나는 우리가 종격사주라고 있죠. 종살격. 종격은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관살 혼잡하고 관살 태양하고 헷갈릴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일반적으로 그냥 갑목일주가 지지가 막 전부 그 종이라고 보시면, 살이라고 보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 뭐 또 뭐 신금이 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되면 다 일반적으로 종격으로 흘러간다. 관, 종살격으로. 그러면 종관살격 사주 자체가 이거는 종으로 성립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외격으로. 그러면 배우자가 명문 출신이거나 부귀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차라리 내 관이 종으로 흘러갔을 때는 오히려 더 명문 출신이거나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또 하나는 식상이 많거나 비겁이 많거나 사주에, 내 사주에 식상이 많거나 비겁이 많거나 목욕지 또는 도화지, 도화 이런 것들이 같이 있으면 남편이 외도를 잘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가 예를 들어서 갑자일주가 있다면은 이 묘목을 보면 어떻게 돼요? 이 도화가 되는 거지. 그죠? 목욕지, 갑자 목욕지가 도화를 보죠. 또 이게 형도 걸리고. 이렇게 되면 남편이 외도를 많이 하는 남편을 만날 수 있다. 이거는 그 원국을 보고 우리가 따져봐야 되긴 하지만 이런 것들로 맞춰보면 또 재밌을 수는 있습니다. 또 하나는 재성이 많거나 자, 재성이 약하거나 많거나, 재성이 약하거나 비겁이 많거나 관이 많다. 이러면 제가, 자, 다시 말할게요. 재성이 많거나 적거나 아니면 비겁이 많거나 비겁태왕, 아니면 재성과 관성이 많아서 재살태왕 이렇게 가버리면 시부모와의 관계가 평탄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남편대로 만나지만은 그 시댁과의 사이가 좋진 않다. 다시 말해서 재성이 기신일 때, 흉신일 때는 시부모의 성질이 까다롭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원인들을 보면 이 재성은 나한테는 시부모예요, 시부모. 이게 관성이 남편이니까 남편을 생해주는 건 남편의 어머니가 되겠죠. 거의 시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성이 약한 사주든지 너무 많아서 재다신약 사주든지 또 비겁이 너무 많다든지, 비겁이 많다는 건 재성이 약하다는 거죠. 그죠? 또 재와 관이 많아서 재살태왕 될 때 재관이 많아서 신약한다든지 그러면 시부모, 시누이와의 관계가 복잡하다, 평탄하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성이 태왕할 때, 인성이 많을 때, 인성이 많은 사주들은 시부모와 사이가 원만하지 않다. 그리고 내가 시부모를 모시려고 해도 모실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 그러니까 갈등이 많이 생기는 거죠. 고부 갈등이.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거에서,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여명이 오히려 더 남명보다는 균형, 조화가 더 좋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쨌든 뭐가 하나 무너져 버리면 여명에서는 시댁 아니면 남편과의 문제가 우선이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중화된 사주. 내 사주가 특별히 치우쳐지지 않고 편중되지 않은 사주였다면은 가정생활도 편탄한데, 어떤 사주가 편중되었거나 치우쳐졌다면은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배우자 운을 볼 때 이런 것들을 몇 가지를 꼽아서 같이 보시기도 하고요. 또 하나를 볼 것들은 어떤 방법이냐 하면, 만약에 제 사주를 이렇게 놓고 보잖아요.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이 배우자의 성격, 성향 이런 것들은 남자든 여자든 요거를 바꿔서 배우자의 오행을 놓으면 됩니다. 무토의 배우자는 재성이니까 수가 되죠. 그럼 수 입장에서는 뭐가 돼요? 화가 많잖아요. 수국하니까. 그럼 제사신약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 제사신약의 성향을 갖고 있는 겁니다. 배우자는. 이런 식으로 보기도 하고, 자식은 목이니까 목을 놓고, 목은 화가 많으니까 식상태왕 사주가 된다. 자녀는. 그러면 식상태왕이니까 예체능을 하는 자녀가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쭉 내려오면 그 성향 성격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오늘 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사주를 보면서 결혼하신 분은 이런 것들을 접목해 봐서 어떤 배우자로 살고 있는가를 한번 따져보시고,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내가 어떤 배우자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를 따져보시면 재밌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